안녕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수인이하고 은지랑 선생님이 무슨 놀이를 할까요?
글자놀이.
글자놀이? 우와, 이거 한번 보세요.
글자놀이요.
은지는 무슨 글자를 들고 있어?
무궁화.
무궁화.
한국을 대표하는 꽃이에요.
수인이는? 아, 우리나라를 나타내는 꽃이에요. 무궁화. 수인이는 뭐예요?
태극기.
태극기. <laughs> 태극기. 우리나라 국기 태극기가 있네. 오늘 여기 선생님이 글자에다가 찍찍이를 붙여 놓으셨어요.
왜냐하면 요 그림, 여기 있는 요 그림이 찍찍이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태극기가 있는데 태자에 찍찍이가 10개. 또 극, 두 번째 극자에도 10개.
그래서 모두
태극기의 마지막 기자에도 10개의 찍찍이가 있고요.
있어요. 무궁화도 똑같아요.
무궁화에도
아니, 거꾸로 하면 이렇게 돼.
어떻게? 글자에 10개씩 찍찍이가 있는데 오늘 어떻게 놀이를 하냐면 짜잔, 이거 뭐예요?
주사위!
주사위를 던져서 자, 몇 개 나왔지?
나온 4.
4. 4가 나오면 여기 선생님 통해 보세요.
4개 붙여요.
여기 보세요. 태극기가 주사위에 4개가 나왔으니까 태극기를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주사위에 나온 수만큼 글자에 태극기를 붙이고 무궁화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다 글자를 완성하는지. 오, 재밌겠는데? 누가 더 빨리 글자를 완성하는지 우리 한번 대결해 볼까요?
대결해볼 거예요. 내가 이기고 말 거다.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그럼 가위바위보 누가 먼저 하나?
가위바위보.
아이고, 우리 은지가 이겼네. 은지가 먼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게 해주세요. 아,
우와, 3. 수인아.
홀수.
응, 3이 나왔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옳지. 그 다음에 수인이 던져봐요.
3은 홀수입니다. 떨어져 버렸어요.
주사위가 땅으로 떨어졌네요.
3인가?
다시 떨어졌을 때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응, 한 번 더.
예.
2. 나보다 작네, 수가.
우와. 2가 나왔네. 자, 2는 태극기 여기부터 붙일까?
2는 짝수.
응, 태자.
하나.
하나, 둘.
둘.
자, 이번에 우리 은지.
제발 6 나오게 해주세요.
그럴까요?
해주세요.
우리 은지는 1 나왔네. 그래서 무궁화를 하나밖에 못 붙였어요. 자, 수인이. 우리 수인이.
4는 짝수.
어머! 우리 수인이도 하나밖에 안 나왔네. 하나, 1. 여기 태. 자, 태극기 할 때 태.
제발 이번에는 꼭 6 나오게 해주세요.
어.
예!
우와! 땅에 떨어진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게요. 자, 떨어지지 않고 책상에서. 2.
조그마다 나처럼.
2가 나왔네. 하나,
둘.
둘. 자, 우리 수인이 하세요. 수인이 이번에 몇 개 나올까?
2 나오게 해주세요, 수인이도. <laughs> 싫은데, 싫은데.
자, 밖에 던지지 말고 책상에 이제 떨어지는 사람은 한번 패스. 지나가야 되겠다. 아이고, 우리 수인이 1 나왔네. 하나, 1. 자, 태극기 하나 골라서 붙이고. 그 다음 우리 은지.
이번엔
떨어지는 사람은 이제 패스야.
6,
떨어지지 않게.
4.
아, 4. 4가 나와서 4개의 무궁화를 둘, 셋,
둘, 마지막 4.
넷.
물을 완성시켰어요.
은지는 무궁화 글자 중에 무를 완성시켰네. 자, 수인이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3. 그럼 세 개를 붙이면 되겠네. 태극기 하나,
하나, 둘,
둘, 셋. 세 개. 세 개 붙였고, 자.
땅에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은지. <laughs> 하나, 둘, 셋. 아이고, 패스. 선생님, 땅에 떨어지면 패스.
아닌데.
<laughs> 자, 수인아, 언니가 바닥에 떨어뜨려가지고 패스.
3 나오긴 3 나왔는데.
무궁화 붙이지 못했거든. 이번에 잘 던져. 떨어지는 사람은 패스야. 자, 수인이 2가 나왔네.
주사위 주세요.
좀 기다리세요.
하나,
<laughs> 수인이 다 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둘. 자, 됐고.
나 이제 한 개 남았다.
언니 또 밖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3. 3은 몇 개? 하나,
딱 이렇게 나뉘어요. 하나, 둘, 셋.
둘, 셋. 옳지.
이제 구글자를 하고 있어요.
자, 수인이는 4개.
4.
4.
나보다 많은 것 같은데? 아, 똑같구나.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마지막 넷.
와, 우리 수인이도 태극기의 태자는 완성. 이제 극자를 만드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사위 주세요.
누가 먼저 잘할까? 누가 먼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4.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우리 은지가 빠를까?
넷.
수인이 빠를까? 보자. 수인이.
제가 더 빠릅니다.
지금 현재는 그런데요. 끝까지 해봐요. 우와, 아이고 어떡해. <laughs> 떨어진 사람은 패스.
패스! 4.
다음에 6개 나오게 하면 돼. 던졌어? 4가 나왔어 벌써?
네.
응. 언니가 4가 나왔대.
하나. 여기 이제 없네.
괜찮아. 한 번 더 하면 되지. 그치? 응.
둘,
속상해할 필요 없어요. <laughs>
셋,
이제 잘하면 이제 6개 던지면 돼. 울지 마. 아이쿠.
넷.
하나, 둘, 셋.
2.
2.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우리 은지 언니가 떨어지기를 바라자.
주세요. <laughs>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laughs> 자, 1. 하나 나왔네, 언니. 이제 기분이 좀 좋아졌어, 순이나? 자, 우리 이번에 잘 던져서 6개 하자. 하나, 둘, 셋.
1 나오게 해주세요, 소인이.
우와, 4.
던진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놔뒀는데.
아, 그랬어요? 그럼 다시 해야 되겠다. 언니가 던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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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봐. 응. <laughs> 수인아, 6 나왔다. 우와! <laughs> 자, 6개. 6이면 6개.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돼.
여섯. 응. 우와, 이제 마지막 글자만 남았네.
문자 다 했어요.
응. 마지막. 하나.
어!
우.
여섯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자, 수인아, 우리.
두 개만 완성하면 끝입니다.
아이고, 수인이 하나 나왔다. 하나. 자, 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둘, 이제
하나, 둘.
제발 두 개 나오게 해주세요. 둘, 둘, 둘.
아, 두 개 이상 나와도 돼. 응. 하나만 안 나오면 되겠다. 다섯. 하나,
하나, 둘. 네, 내가 이겼다.
둘. 아, 은지 완성했어? 그럼 수인이 또 한번 해. 응.
다 완성했어요.
자, 수인이 두 개 기다려줘. 수인이 완성할 때까지.
네. 네.
하나, 또 둘.
둘,
한 번 더. 자, 던져봐.
하나, 일, 일.
하나, 하나, 일. 하나, 일. 또, 아니, 자, 던지고 또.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수인아, 또 던져봐.
제가
던져서.
이겼어요.
우와, 네 개. 자, 하나, 둘, 셋.
소원이 세 개 하면 되는데.
완성.
이겼다!
자, 자, 수인이 이렇게 들어.
제가 이겼어요.
아, 자, 우리 다 같이.
내가 이겼다.
아, 얼굴 가리지 말고. 자, 은지도 들어봐요. 자, 흔들어.
자.
우리나라를 나타내는 무궁화 태극기 주사위를 던져서 완성해 보았어요. 자, 친구들 재미있는 놀이였어요. 함께 주사위 놀이하면서 숫자도 익혀보도록 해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부모님과 꼭 하게 해보세요. 안 하는 분들은 정리도 있래요.